세종, 세종, 세종까지 성종도 좀 했으니까 역사를 공부 요새 해보니까 세종까지 좀 괜찮고 그 뒤로 세조가 그냥 조카를 죽여불고 그냥 어, 조카를 쫓아불고 지가 왕을 차지해불고 완전 웃긴 놈이야 그놈. 그래 그러니 나라가 제대로 돼? 영조 그놈 자식은 지가 아들 갖다가 뒤졌다 넣어갖고 죽여버려. 웃긴 놈. 정신 나간 놈이 지금. 아, 지가 아들 저리 기왕이나 보니 우찌 그 며느리랑 정조랑 보고는 남편 죽여뿐이야. 지금 지가 아들 갖다가 그런 놈이 어디가 있어. 그런 놈이 어떻게 정치를 잘했다는 놈이야. 영조. 아, 다 그런 놈들이 있으니까 그다음부터 이제 영조 정조도 그리 미쳐갖고 그때부터 이제 우리나라가 천팔백 년부터 휘청을 해갖고 망해버리고 계속 망해버렸지. 그래갖고 저 모양이 돼버렸지. 선생님 여기 미쳐갖고 공부를 해보니까 네? 서로 서로
자, 우리나라 지금 뭐, 아, 그건 이저 시대가 지금 대한민국, 대한민국 발전해갖고 지금 세계 경제 발전하고 있고 잘 사는 나라지 뭘.
이저시인데 아빠 운명이 운명이 그렇게 돼 있어.
좀 자긍심을 가져, 이 사람아. 뭘 자꾸. 뭐.
아니 그 그때 아니 지금 상황이 나눠져 있는 남북으로 나눠진 상황 만일 합해졌으면 인구 팔천만 칠 팔천만 되는데 좋잖아.
그때, 그때하고 지금하고 다르지.
어느 놈도 건들 수가 없어. 인구 칠, 팔, 칠 팔천만이면. 근데 찢어져 나눠져 있으니까 영 이거 참 이거 못 마땅하게 딱 합해져갖고 얼마나 좋, 좋겠어.
그러니까 빨리 통일되면 좋지. 근데
아니 보니까 우, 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싸운 거 보니까 인구 한 칠, 팔천만 되면은 딱 똘똘 뭉치면 절대 어디한테도 안, 안 되겠더라고.
얼마나 그 어려운 일이야.
아쉬운 거인지 진짜.
십 분 됐으니까 가자.
예, 방 빼줘야지. 다 사람들 많이 오는데.
음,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죽기 전에 갈 수 있으면 티베트 한번 더 가보고 싶었습니다.
티베트요. 아, 선생님.
아, 한번 가십시다.
티베트요. 나중에 한번 가면 선생님 저도 저도
예?
티베트 이런 데 가면 고산
따라붙어.
우리, 우리들, 우리들 데리고 한번 같이 가십시다.
고산병 없나요? 고산병? 고산병 티베트.
그래갖고, 저, 히말라야.
고산병이면 사람 못 가지.
예?
그죠?
그죠.
고산병이 좀 심한 것 같던데.
거기 제일 낮은 데가 삼천육백오십 미터니까.
아, 그 산소 그 공기를 가지고 가서 목은 현상, 목은 현상.
어, 아니 그, 그, 그것만 갖고는 안 되지.
아, 아, 힘들어, 진짜 힘들어.
거기.
난 한 삼천 몇 미터까지 가봤는데, 아.
나이 먹으면 가기 힘들겠다.